For God's sake, open those silo doors! They're coming for us! It's our only way out! Oh my God, we're doomed!
Attention, all science personnel.
네, 원래 여기 경비가 버튼을 눌러서 이 문을 열어야 되는 것 같은데 당했네요. 그래서 저 친구는 마양자실하게 밟았는데 파란색 선에 닿았는데 터졌죠. 그게 덫입니다. 그리고 이 문을 다시 열려면
All personnel evacuate high security materials storage facility.
이걸 부수시면 다시 열려요. 그리고 이 빨간 레이저는 저 친구 활성화시켜버리는 레이저인데 지금은 잘 피하면 피할 수도 있을깐지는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권총 들고 뛰어서 바로 여기 비둔 뒤로 숨습니다. 헤드크랩 죽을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이 상자를 터트려 주시면 돼요. 물론 폭발이 휩싸이지 않게 약간 뒤로 숨고 이러면 터렛이 작살이 나요. 네, 얘네 뒤쪽 면이 빨간색으로 되면 작동을 못한다는 소리고, 얘네는 포탈의 터렛과 다르게 돼 넘어져도 다시 세우면 움직입니다. 완벽하게 작동을 제거하려면 물리적으로 끄면 돼요. 그리고 되게 위험한 적이죠. 네, 그리고 이게 아까 과학자가 밟아서 터져버린 지뢰인데 얘가 보기보다 생각보다 파괴력이 굉장해요. 여기쯤 가서 이렇게 제거를 해도 여기까지 다 왔죠. 그래서 얼마나 피하거나 멀리서 총을 쏘거나 해서 터트려야 합니다. 저라면 적도 걸릴 수는 있긴 한데 이 챕터에서는 그럴 일이 거의 없어요. 과학자들 연출로 죽는 것 빼곤. 그리고 좀 기다리면 여기서 하나 나옵니다.
여기는 폭발 배럴을 여기, 그리고 지뢰 선 맞게 조심해서 이 경비 시체 옆 머리맡에 둬주세요. 그리고 뒤로 빼서 애들이 나오면 저런, 안 죽었네요. 아예 뭐 아무튼 잘 세팅해 주시면 돼요. 얘네는 뭐 폭발 때문에 다 죽었고, 이렇게 해서 넘어가 버리면 터렛 두 마리가 또 여러분들 감지해서 아예 조져버리, 아예 터렛 두 마리가 있거든요. 미리 비활성 시키십시다. 총으로 쏴도 되고 수류탄으로 해도 되는데, 네, 얘는 총으로, 저 친구는 수류탄으로 하면 안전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헤드크랩이 나오는데, 뭐 이제 이런 애들은 쉽죠. 문제는 여기에요. 네, 미끄러우는데 바로 그냥 저쪽으로 가면 죽어버리고, 네, 얘네가 뭔 소리 하는지는 알겠죠?
Careful, don't cross the beams.
미끄럽고 녀석을 조심해야 돼요. 선에 닿으면 큰일 나겠죠. 잘 빠져나와주세요. 네,
I believe this will make for a notable paper, don't you?
뭐 이걸 밟아버리면 그냥 바로 열로 치면 돼요. 얘들은 뒤는 못 쏘거든요. 그래서 물론 여기 있으면 여기까지 있으면 쏘긴 합니다. 각도가 좀 넓어서 딱 이렇게 있을 땐 못 쏘는 거죠. 뭐 어찌됐건 뭐 위험하니까 다 될까요 그냥?
Shouldn't we try to capture a specimen? I'm going to stay here and wait for my colleagues.
네, 얘네 끌고 갈 수 없어요. 얘네가 지금 못 나온 이유가 이것 때문인데 이건 제가 처리를 해줍시다.
Attention.
네, 이제 군이 시스템을 장악한 것 같군요.
Finally! Fantastic. Well, in all my years, after all this, I don't know what to think.
Power 90%.
Are you sure this is the right way?
Power level is 100%.
Oh, rescued at last!
Thank God you're here. No, no!
네, 보시면
Goodness gracious! I do believe he was trying to kill me.
본인이 과학자를 죽이려 했죠. 뭐 좀비로 오해할 수도 있었는데 방금 폼을 보니까 그냥 작정하고 쏘는 것 같아요.
Ouch! It's nothing. Just a scratch. Really.
아무튼 녀석을 잡았으면 네, MP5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유탄 발사기를 탄. 뭐 지금은 유탄이 없으니까 뭐 쓸 수는 없는데 나중에는 쏠 수 있을 거예요.
Don't you think we should wait, here for a while?
네, 뭐 클릭으로 쏠 수 있고 우클릭으로 유탄 발사할 수 있습니다.
Don't shoot! We're with the science team!
이게 빨간 머리 얘가 제일 위험해요. 유탄을 쏘거든요. 얘 지 혼자. 그리고 다른 애들은 되게 기본적으로 수류탄을 던집니다. 그럼 뭐가 다르냐? 유탄은 땅에 닿자마자 바로 터지고 위력도 꽤 수류탄은 거의 맞먹어서 수류탄처럼 보고 피할 수 있는 거는 좀 무리예요. 아무튼 얘가 분대장인데 모자 어디 갔니? 뭐 아무튼 빨간 모자를 쓰고 빨간 베레모를 쓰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고 네, 난이도는 블랙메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게임에서의 보통 난이도죠. 참고하시고.
Attention. This announcement system now under military command.
무지성을 저기로 돌격해도 되긴 하는데 좀 더 안전하게 가려면 이쪽으로 돌아서 컨베이어 벨트에 타고 뛰세요. 그냥 걸면 좀 느리잖아요. 아무튼 여기 배를 터트려 주시고 남은 헤드크랩 정리하시고 올라가셔서 또 벨트를 탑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류탄 준비하셔서 네, 저기 있는 군인한테 던져주면 아주 좋아할 거예요. 근데 졸로 갔네요. 네, 이쯤 던져서 안 되면 그냥 포기합시다. 좀 멋있게 잡으려 했는데 안 되네요.
Personnel report topside for immediate questioning.
네, 저거 그냥 다 지들 편하게 잡으려고 다 오라고 어그로 끄는 거죠. 아무튼 길은 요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뛰시면 레이저에 안 닿아요. 좀 위험할 뻔했죠. 그리고 얘네는 네, 이렇게 피하시면 되는데
Take me with you. I'm the one man who knows everything.
Power 85%.
좀 많이 고어틱하네요, 오늘따라. 네, 군인 중에 이렇게 로켓 발사기 저한테 발사하는 놈이 있어요. 물론 이거는 일회성이긴 한데 평소에는 만날 일 없는데 이렇게 가끔 이벤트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군인이 저한테 수류탄 던지면 그 던진 군인한테 저한테 날라온 수류탄을 다시 던져서 죽이는 도전까지도 있는데 그거 꽤 어렵더라고요. 해보니까. 일로 가시면 네, 반나클로 낚습니다. 그래도 보상은 주니까 낚은 건 아니, 완전히 낚인 건 아니네요. 슈트 파워가
Bravo Force reports Hotel Sierra Mike facility is secured.
좀 부족하긴 한데 없는 건 아니니까 그냥 갑시다. 차라리 이렇게 일직선으로 서는 게 편할 거예요. 탄 퍼짐이 있어도 적들이 죽으니까. 그래도 지금 제 체력 보니까 좀 위험할 수도 있었는데 여기 상자들에서 다
Power 50%. Power 30%.
보조 파워 먹으시면 됩니다. 저기 군인 하나 숨어 있는데 수류탄 하나 선물해주죠.
Power 45%. Power 60%.
네, 저 친구는 샷건 병이네요. 병이네요. 네, 근접에서 저렇게 아주 빠르게 샷건 난사해갖고 저희한테 꽤 위협적인 짓거리를 합니다.
Power 65%. Power 80%.
자, 그럼 이제 이거 올라가면 이 챕터의 하이라이트 부분이 시작이 될 거예요.
네, 사실 얘네 다 씻고 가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브금 좀 깔렸으니까 좀 싸우고 갈게요. 멋있게 싸운다고 했는데 그냥 에임 때문에 하찮아 보이네요. 그런. 네, 대충 이쪽 싸우면 됐으니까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구인들 미리 rappelling을 할 테니까 미리 기다려줍시다. 네, 이렇게요. 일단 수류탄으로. 아, 씨, 실패했다. 네, 이렇게 처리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잘 내려가주세요. 여기로 떨어지면 답이 없어요. 아무튼 네, 좀 브금이 크기도 했고 제가 좀 많이 그거 했네요. 뭔가 횡설수설했네요. 원래 그랬지만.
Just hold on a moment. I can find my ID card.
I've killed 12 dumbass scientists, and not one of them's fought back. Sucks. Mm-hmm. Shit. Come on.
괜히 싸움 걸지 맙시다.
Well, so much for the government. Their idea of containment is to kill everyone associated with the project. Judging by your hazard suit, I'd say you were part of what went wrong. Isn't that right? Now look, if anyone can end this catastrophe, it's the science team in the Lambda complex at the opposite end of the base. With the transit system out, I couldn't tell you how to get there. But there's an old decommissioned rail system somewhere through here beyond the silo complex. If you can make it through the rocket test labs, you might be able to worm your way through the old tunnels to track down whatever is left of the Lambda team. You can trust them. You can trust all of us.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군인들이 온 이유가 저희를 구출하는 게 아니라 이 사건을 은폐하려고 보낸 거였죠. 정부 쪽에서. 뭐 그러거나 말거나. 그래서 이 사건을 이제 어떻게든
Does anyone have a cell phone I could borrow?
해결하려면 람다 단지로 가야 되고 대충 열심히 가면 된다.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렇지? 아무튼.
This all went to rack and ruin rather quickly, don't you think?